오늘은 한국에서 나온 냥코대전쟁 책에 대해 알아보자. 참고로 이 책은 서울문화사에서 받은 책이다. 이 책은 십일 주년을 기념하여 나온 책으로 한국에서 처음으로 원서 번역 출간하였다. 책 속에 숨어있는 냥코를 찾으면 되는 내용이다. 그 표지를 벗기면 주황색 표지가 나온다. 또 책을 넘겨 면지 부분을 보면 냥코와 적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다. 이제 진짜 책을 보면 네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간단하게 보여주면 이렇다. 내용은 이게 전부이다
겨우 이게 다냐?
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도 다른 책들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 기대하면 좋을 것 같다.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겠다. 영상 시청해줘서 고맙다.